쭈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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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발아잉. 풍내제가 오 스택을 쌓으면 어그로가 바뀌게끔 바뀌어서 부활이 있는 풍두로 넣었고, 방덱에 쉴드가 많아서 딜러로 스나를 골랐고 힐러 겸 빗맞음 변수 때문에 빗멈에 넣었습니다.
스쿼트. 스쿼트.
영웅은 죽지 않아요.
좋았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잡았죠?
스쿼트.
안 되겠어. 쏩시다.
스쿼트.
잡았죠?
좋았어.
물선인 있어서 딜러로 불요조항 넣었고, 공버프 겸 힐러로 비패퀸, 남는 한자리에 고민하다가 사고 방지로 아깝지만 풍하프 넣었습니다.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안 되겠어. 두 대. 아, 좋았어. 세 대.
풍드나 있어서 브리프 넣고 힐러로 물호울 넣었습니다. 브리프가 파괴를 끼고 있어서 물라클까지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도 했고, 한자리에 뭘 넣으면 좋을지 전혀 모르겠어서 그냥 불해왕 넣었습니다.
잡았죠?
쿵팬더 있어서 코도저 사용했습니다.
잡았죠?
내가 바로 정의다.
방덱에 불드나가 있기도 하고 조합상 물쌍둥이 넣으면 될 것 같았고 불사제로 선턴 잡았습니다. 암해왕으로 빛카우걸 먼저 잡으면 불피닉의 어그로는 풍극지로만 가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이 이길 거라 생각했습니다.
어림없는 소리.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카우걸을 잡는다고 하더라도 페퀸이 공버프를 주면 극지가 못 버티면서 해왕이 페퀸도 못 잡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공실 위험성이 너무 컸던 공덱이었습니다. 방덱 성적이 좋은 편이어서 턴 안 주는 필살기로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패퀸에 면역이 있기도 하고 여차하면 불요괴에 휩쓸릴 수도 있는 각이 나와서 리플을 다시 봤을 때 풍라클로 왜 들어갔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잡았죠?
풍팬더 있어서 불하엘 공백 썼습니다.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안 되겠어. 두 대. 아, 좋았어. 세 대.
빈머매만 잡으면 괜찮지 않을까 하고 들어간 거였는데 손이 미끄러져서 삼스를 못 쓰는 바람에 턴이 길어졌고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물선인 대신에 물윤희를 넣었거나 혹은 삼스를 써서 빈머매를 잡았다면 상황이 조금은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쭈바.